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다보산 사티아라마 도량입니다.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중은 절대나무 극락이다. <laughs> 세속에서는 집 떠나면 술차이 고생한다 그러는데 스님들은 집 떠나면 극락이다 이런 표현을 하죠. 스님들이 뭐 사는 게 좀 단출하다 보니까 한마음 일어나는 순간 몸은 이미 멀리 가가지고 있습니다. 또 막 그렇게 사는 게 걸림없이 살아서 좋은 면도 있고, 또 살다 보면 아, 굳이 저렇게 살아야 되나 싶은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기도 하죠. 그러나 뭐 어쨌든 각자 편한 방식대로, 각자 옳다는 방식대로 사는 거죠. 오늘 아침에는 무심아 법우님 어머니 아, 화장하고 극락 가는 길에 잘 가시라고, 쉬엄쉬엄 가시라고 <laughs> 아마 유언을 하셨더군요. 그 화장에서 어, 먼저 간 어르신 옆에 뿌려달라 그랬던 모양입니다. 그 자제분들이 그리 하기로 하고 그 화장하는 곳에 가서 이제 화장 잘 해드리고 그리고 넘어왔습니다. 이번 달에는 유난히 그 별시하신 분들이 많고 극락으로 그 유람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벌써 저번 달, 이번 달만 해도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어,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어, 언젠가는 뭐 떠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 땅에 와 계시는 내내, 계시는 동안에는 재밌게 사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시고. 아니 스님, 어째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재미있게만 삽니까? 근데 뭐 우얄깁니까 그러면 뭐 그래 안 살모. 어차피 살아보니까 시간은 흘러가더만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니 스님 좀 쉬어가면서 하이소 그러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쉬어도 시간은 흘러갈 거고, 제가 일을 해도 시간은 흘러갈 거고, 잠을 자도 시간은 흘러간다. 이왕 흘러갈 시간이면 저는 제 하고 싶은 거 하겠습니다. 저는 일하는 게 너무 재미있습니다. <laughs> 아, 그랬더만은 또 그 어떤 할매가 하나 오더만은 아무리 봐도 스님은 일 중독입니다. 그래요. 그래 또 쪼려가지고 차를 한잔 먹으면서 가만히 보니까 확실히 일 중독이라. 그런데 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책을 본다 해서 책 중독이라 소리는 잘 안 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책을 보는 거는 책 중독이라고 안 하면서 내 좋아하는 걸 하는데 그거는 왜 내보고 또 중독이라 카노? 내가 열심히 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내가 열심히 노력한 그 공덕이 다른 사람들한테는 훨씬 도움이 됐지 피해는 되지 않을 텐데, 절 생각해서 해주는 말씀은 다 고마운데 <laughs> 저는 제가 일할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laughs> 전에 그 현대의 선대 정주영 회장이 그랬다 하더만요. 날이 안 새서 참 애가 타더라고. 빨리 날이 새야 일로 할 건데. 저는 간혹 가다가 일을 하다가 저녁에 잠이 오면 애가 쓰입니다. 이걸 좀 더 해놓고 자야 될 텐데. <laughs> 어쨌든 좋은 부모님으로 인해서 뭐 아직은 한 서너 시간, 두서너 시간 잠만 자고 나면 아침에 또 벌떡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어나면 또 뭐 일이 있으면 일하고 일이 없으면 수행하고 뭐 그리 하지 않습니까? 그게 수행자가 살아가는 방식이죠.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이게 또, 또 저거 공덕 회향 게송을 하네요. <laughs> 이 딱 앞에는 다음에 이거 써놔야 되겠습니다. 나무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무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구십사 년입니까? 구십 년대 초반에 그 이북의 공무원들이, 외교관들이 이북이 유엔에 남북 동시가입이 되고 이제 간 겁니다. 근데 아마 가는데 그 가슴에 김일성 배지를 달고 갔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흉을 본 겁니다. 아니, 개인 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우상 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그 어째 그 개인의 그 얼굴이 담겨 있는 배지를 달고 오십니까? 그러니까 이북 외교관들이 그랬답니다. 당신들 집에 가면 혹시 좋아하는 연예인들 사진을 붙여놓고 있습니까? 아, 예, 뭐 집에 가면 애들이 사진 붙여놓고 있죠. 아니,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을 붙여놓는 거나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 배지를 달고 다니는 거나 뭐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 한마디를 가지고 다 제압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사람 다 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겁니다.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딱 전제 조건은 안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말 것. 자, 그거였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아침에 일어나서, 전 늘 수행자들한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일반인들도 마찬가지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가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들, 부모님이든 스승이든 어, 아침에 일어나서 문안 드리고 또 예배 드리고 그리고, 어, 나무따사 상기, 아, 이런 걸, 어, 암송을 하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게 저는 그 삶이 참으로 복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음, 대행 트레일러 운전하시는 옛날에 선배가 한 분 있었는데 그분은 그러시더만요. 하루는 와서 차를 한잔 하시더만, 스님, 이 트레일러를 그 운전을 할 적에 속도를 내서 가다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거의 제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브레이크 바를 밟을 상황이 생기면 앞차를 밟거나 그러지 않으면 핸들을 있는 대로 감아서 차를 굴려야 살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항상 운전대를 잡고 출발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한다네요. 그런데 그 선배가 정말 통도사 앞에 옛날 통도사 호텔 있는 거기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그런데 그 선배 늘 하던 이야기대로 핸들을 있는 대로 감아가지고 차를 굴렸다네요. 그 기적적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그 선배는 늘 운전을 하기 전에 그 시뮬레이션을 한번 딱 하고 운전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는 것도 마찬가지죠. 아침에 일어나서 어른들한테 문안하고 또는 뭐 아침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화 한 통화하고, 그리고 나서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제일 안 하는 게 그거네요. <laughs> 반성합니다. 그러고는 아침에 이제, 어, 예불을 하거나 나무따사를 하거나 상기를 하게 되면 오늘 하루 내가 시작하기 전에 부처님 그 예불을 하고 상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오늘 제가 하루 수행자답게 세상을 살겠습니다 하는 또 자기 다짐이지 않습니까? 이런 걸 하고 세상을 사는 사람하고 그냥 세상을 사는 사람들하고는 어, 뭔가, 어, 다를 수도 있죠. 넘이 볼 적에는 동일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의 마음 자세는 달라질 수가 있을 겁니다. 위험한 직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그 일을 하기 전에 항상 마음속으로 어떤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적에는 나는 이렇게 행동할 거야 하고 시뮬레이션을 한번 하고 마음을 다잡고 그 업무에 임하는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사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간혹 가다가 이런 그, 어, 별들이나 행성이 운행되는 이런 것들을 좀 그 편집을 해서 비디오 같은 거 볼 적에 이런 지구와 같은 행성이 우주 공간에 떠갖고 있는 걸 보면, 예, 진짜 신기합니다. 기적이 따로 있습니까? 그게 기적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일상이 돼서 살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가는 이것도 참으로 기적일 겁니다. 이럴 때 늘 아침에 눈을 뜨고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부처님 말씀 암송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면 그 삶이 참으로 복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인도에 가면 그 제 제자 중에 올해 여든이 넘은 스님이 한 분 살고 계십니다. 원래는 그 연세에 드신 분들이 네 분이 십칠 년 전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오실 때는 따로따로 오셨는데, 어, 거의 한 공간에 같이 모여 살게 됐죠. 근데 그분들이 넉넉합니다. 어, 전직 공무원들 출신이라서. 근데 인도인들의 기본 생각은 그렇다래요. 젊어서는 마을에 있으면서 가정을 꾸리고 사회적 역할을 충실하게 한다. 그리고 은퇴를 하면, 어, 자속, 자식들한테 가정을 물려주고, 아, 내 삶에 충실한다. 그때 수행자로 사는 것을 가장 선호한답니다. 그럼 은퇴를 하고 나면 자이나교는 자이나 수행자가 되는 걸 좋아하고 힌두교 수행, 힌두교도들은 힌두교 수행자가 되는 걸 좋아하고 불교도들은 불교 수행자가 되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수행이라도 수행자로서 삶을 마감하자. 이분들은 윤회설을 철저하게 믿기 때문에 금생의 마감을 잘해야 내생에 아, 좀 더 넉넉한 곳에 태어난다. 이게 이분들의 기본 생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은퇴를 하고 나면 이분들의 꿈은 어떤 종류의 수행처라도 자신이 믿고 따르는 종교의 수행처에 가서 수행자로 살다가 아, 이 생을 하직한다. 이게 기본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저를 찾아와서 어, 머리를 깎고 출가해서 스님으로 살았죠. 두 분은 돌아가시고 한 분은 연로해서 어, 자식한테 갔고, 지금 남아있는 담마라타나 반테는 아직은 좀 기력이 있어서 움직일만 합니다. 지난 이십 년 그 노스님들이 계셔서 어, 인도의 붓다가야 사티아라마가 온전하게 어, 그 보존이 돼 왔었죠. 근데 이 노스님 자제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십니다. 와서 어, 아버지 스님 잘 계시는지 불편한 게 없는지 살펴보고 돌아가죠. 어, 저번 달에는 가니까 손주들도 와서 어, 돌아가시고, 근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 평화롭고 좋습니다. 가령 지금 우리 사회에서 부모님들이 출가해서 내 절에 있다가 내 인생 마무리 지을란다 그러면 아마 본인은 모르겠는데 가족들이 어, 박수치고 환영할 사람들이 그렇게 썩 많지 않을 겁니다. 울고불고 난리를 하고 뭐 여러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러나 만약 한 걸음 물러나서 어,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살면서 그 이 땅에서 육십 년, 팔십 년, 백 년을 살고 어, 이 푸른 지구를 떠나야 되는데 온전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이럴 때 정말 출가해서 수행자가 돼서 자신의 삶을 마무리 짓고 홀가분하게 편안하게 떠날 수 있다면 참으로 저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자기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 그분과 인연 맺었던 많은 사람들이 아, 멋있게 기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아름답게 아, 본인은 말할 것도 없고 참으로 아름다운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꿈꿔보시죠. 그런 삶들이 저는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와서 치열하게 살고 그리고 마무리할 때 자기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한다. 그리고 인연이 다 되면 미련 없이 아, 떠난다. 가는 곳이 어딘지는 알 수 없지만 뭐 백 퍼센트 자연으로 돌아가겠죠. 바람처럼 자유롭게 에, 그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한번 꿈을 꾸어보시죠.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회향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저는 머리 깎고 출가하면은 참으로 멋있을 것 같습니다. 간혹가다 연세 드신 보살님들 스포츠 머리 착 해가 있는 게 저는 보기 좋던데요. 그 머리 뭐 자주 손질 안 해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심플한 수행복 입으면 이것저것 신경 안 써도 좋고, 젊어서야 뭐 좀 멋있고 브랜드 있고 화려한 옷을 입는 게 매력적이고 보기가 좋을지 몰라도 연세에 들어가면서 뭐가 어울리겠습니까? 아, 연세 들어가면서는 그냥 단촐한 수행복 하나, 그것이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가장 멋있는 옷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름답다라고 할 적에 아름이라는 말이 나라는 말에서 온 말이거든요. 그럼 아름답다라는 말은 나를 나답게 만들어갈 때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말에서 온 말입니다. 그 어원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오십, 육십 돼서 인생을 어느 정도 갈무리할 시기가 될 적에 수행을 하고 수행처에 와서 생활하고, 그리고 또 인연이 있으면 봉사하고, 그렇게 해서 이 땅에서의 마무리를 해갈 때 그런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갈 적에 이 사회를 훨씬 풍요롭고 멋있는 그런 사회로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같이 한번 꿈 한번 꾸어봅시다. 자, 그 꿈을 꾸다 보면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저는 내일 다보산, 아, 아니네요. 내일은 그 아침에 대구의 사티아라마로 탁발 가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대구 사티아라마가 아, 활동을 하다, 노, 노보살님들이 활동을 하다가 이제 연세들이 너무, 어, 들어서 지금은 이제 약간 젊은 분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법성아 법우님 중심으로 어, 다시 대구 다보산 사티아라마가 아, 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원명신 법우님 그리고 보디라자 법우님 하고 또 많은 대구 분들하고 같이 에, 아침 탁발을 하러 갑니다. 내일 아침에 대구 사티아라마에서 어, 탁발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laughs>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는 재밌고 좋습니다. <laughs>